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어, 오늘 어, 우리 택함 받고 부르심 받아서 예수 믿는 모든 성도는 자신이 어떤 구원을 받은 자기인가, 어떤 자기인가 하는 것을 바로 깨달아 알고 어, 자기가 바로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인생은 세상에 출생하자마자 죽어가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어가서 영원히 죽는 인생이 됩니다. 뭐 죽는 것이 대부분에 죽고 끝이 나버리니지 영원히 죽는다는 말이 무엇이냐? 죽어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는다는 말이 우리 육의 생명이 끊어져서 죽었으니까 화장하고 매장해서 그러면 썩어지고 나면 아무 느낌도 없는 그런 세계에 가는 것 말하는 것 아닙니다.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다 하는 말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려고 하면 공기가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고 먹을 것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없다고 하면, 그러나 또 사람이 대번에 딱 죽어서 어, 아무 감각이 없다면 괜찮겠지만은 감각은 느끼고 그런 사람이 공기가 없어서 답답함을 느끼거나 물이 없어서 답답함을 느끼거나 먹을 것이 없어서 답답함을 느낄 때는 어떻게 했느냐, 그것을 한번 느껴봐야 됩니다. 지금 세상에는 그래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불쌍히 여겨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의 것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살고 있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용물로 뒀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두지만은 이것이 다 완성되고 끝이 나면 쓸모가 없기 때문에 다 유황불 지옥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죽어 없어져 버리면 감각이 없으니까 느낌도 없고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으니까 참 그것으로서는 너무 편안하게 되겠죠. 그러나 그렇게 죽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자기에게 하나님의 것이 있었는데 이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오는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서 하나님의 것이 하나도 없는 그 세계에서 하나님이 지은 창조물이 하나님의 것이 없는 세계에서 사는 그 어려움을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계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고통이 될까 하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 그런 중에 우리에게 특별히 우리를 불러 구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알려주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공로로 구원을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과 연결로 생명 있는 자로 영생하는 생명으로 살 수 있는 이런 우리로 살도록 우리를 중생시키시는, 우리를 다시 출생시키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힘입은 것입니다. 이러니까 여기 말씀은 그것을 두고 너희는 소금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짠맛이 있고 소금은 녹아집니다. 소금은 힘이 나게 만들고 소금은 맛있게 만들고 소금은 변질되지 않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는 택함 받은 성도는 어떤 자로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완전히 죄 없는 자 되었고 의로운 자가 되었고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가 얼마든지 건너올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모든 만물에게 충만하게 되어지니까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 건너고 우리로 통해서 모든 만물에게까지 생명의 역사가 역사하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고 점점 성장되어지고 점점 힘있게 되어져 갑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생명으로 살면 나와 나와 관련된 모든 피조물들이 다 좋아지게 됩니다. 아주 힘있게 되고 자라게 되고 그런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것을 잘 모릅니다. 어리석게 여기고 그것이 뭔지도 모르지만은 우리는 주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러므로 기독자에게 있는 맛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기독자는 죄 없는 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죄 있는 자, 죄에 종된 자로 살지 말아라. 기독자는 죄를 다 사함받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고 죄를 오히려 종으로 부릴 수 있고 죄 없는 세계에서 살 수 있는 너희다.
우리는 자기 속에 죄가 있을 때, 자기 속에 삐뚤어진 것이다 하는 것을 느낄 때, 아, 나는 사죄받은 자이니 이 죄를 없애야 되겠다. 어떻게 없애겠습니까? 죄의 값은 사망이라 해서 죽는데, 아, 이 죄는 주님이 다 사해 주셨으니까 나는 사함받은 자니까 이 죄가 명령하는 대로, 죄가 미혹하는 대로, 죄가 끄는 대로 끌려가지 아니하고 그 죄는 죽은 자라. 내게는 아무 역사도 할 수 없는 이런 죄라는 것을 알고 죄를 멸하고 죄 없는 자로 사는 것이 맛있는 소금으로 참 기독자의 맛이 있는 이런 사람으로 사는 그 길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죄 없는 자기가 되어지니까 자기는 사망 없는 자기가 되고 고난 없고 병 없고 죽음 없는 자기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영생을 이룰 수 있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행한 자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 이행한 자입니까? 나는 말씀대로 하나도 살지 않았는데, 나는 말씀도 몰랐는데 내가 어떻게 다 행했느냐? 이제 내 안에 영생하는 생명이 와서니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내 안에 오신 영생하는 생명, 그 생명이 역사할 때는 영감으로 진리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새로 출생한 새 생명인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이 새 생명에게 심신이 붙들려 동하고 정하면 됩니다. 나는 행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행할 수 없는 나이지만은 이제부터는 생명이 끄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생명이 나를 인도하는 대로 나는 생명에게 피동되어 생명으로 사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 행한 자요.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 된 자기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사는 자기가 되어 사는 이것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 소금이니까 짠맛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는 것과 같이 너희는 예수님의 대속으로 다시 출생한 자니 영생하는 생명을 잊어버리지 말고 영생하는 생명으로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기만 하면 피조물인데 전지자로 전능자로 온전한 사람으로 우리는 살 수 있는 이 길이 우리에게 열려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현실이든지 자기 주장으로 살지 말고 자기 고집으로 성질로 살지 말고 우리는 생명으로 살 수 있는 자기가 되도록 영생하는 생명으로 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서 사는 이 자기가 되도록 애를 써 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너희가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치게 해라. 우리는 빛이 아닙니다. 우리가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으로 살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 되어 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을 통해서 나타나고 몸을 통해서 나타나면 그것이 빛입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이 부탁하기를 너희는 세상 끝날까지 나를 증거해라. 나를 나타내라. 내가 어떤 자인지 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모르지만은 당신이 영감으로 찾아오시고 진리로 찾아오시고 성경으로 찾아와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이제 우리는 알게 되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공부해야 합니다. 성경으로 살아봐야 합니다. 성경을 믿고 성경으로 사는 그런 걸음을 우리는 걸어야 합니다. 성경으로 사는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역사하는데, 내 안에서 역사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으로 역사합니다. 진리로 역사합니다. 영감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으로 내게 와서 역사하시니 그것이 죄 없는 자로 사는 것이요, 의로운 자로 사는 것이요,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 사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 때 우리는 빛을 비추는 자기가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빛으로 사는 데서 아무도 우리를 해할 자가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흑암이 가득 차 있어도 빛만 오면 어두움은 사라져 버리고 맙니다. 세상에 이 모든 대적이 있다고 원수가 있다고 이들과 싸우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기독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생활을 할 때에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어두움은 물러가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이런 자기가 되도록 힘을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우리는 여기 말씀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이 걸음을 걸어갈 때 우리의 모든 행실을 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이것을 두고 여기에 착한 행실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착한 행실을 할 때 우리로 인해서 모든 피조물이 살고 자라고 은혜를 입게 되어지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목적 대상의 사람, 참 사람, 이런 기독자를 만들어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십니까? 하면서 모든 피조물들이 찬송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나는 어떤 자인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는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자신이 어떤 자야 된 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는 소금으로, 맛있는 소금으로, 빛을 나타내는 성도로 우리는 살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디든지 세상을 살면서 자기를 나타낼 그 애를 씁니다. 우리는 자기를 나타낼 자가 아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보면 배짱을 나타내고 고집을 나타내고 성질을 나타내고 욕심을 나타내고 자기 주장을 나타내고 자기 약속을 나타내고 이런 인생이 되어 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인간 중심, 자기 중심을 나타낼 자가 아니고 주님을 나타낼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자입니다. 그러면은 빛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 성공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